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8월 1일 화요일입니다. 아마도 올해 2023년 휴가의 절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주 날씨도 굉장히 무덥고요. 많은 분들 지금 휴가를 가 계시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여행지, 관광지, 휴양지, 또 휴가지라고 하면 어디가 있을까요? 아마도 제주특별자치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주특별자치도에 위치한 남원읍에 위치한 아주 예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로 지금 휴가 가신 분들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예쁜 전원주택 경매 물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2 타경의 5156호입니다. 9월 5일 제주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465-9번지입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3억 3,939만 3,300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70%인 2억 3,757만 5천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339제곱미터입니다. 약 102.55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114.41제곱미터, 약 34.61평입니다. 2019년도에 건축된 비교적 신축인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를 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지역, 지하수자원 특별관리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7만 6,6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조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제주도가 되겠습니다. 제주가 되겠고요. 이곳이 이제 제주시가 되겠고요. 네, 이쪽으로 이제 제주 신공항이 들어섭니다. 서귀포가 바로 이곳이 되겠고요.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이곳입니다. 서귀포시 남원읍이 되겠죠. 남원읍, 비교적 바다에서 아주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예쁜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남원읍이 되겠습니다.
네, 태흥리죠. 남원읍 태흥리. 네, 제주 올레길 제4코스네요. 네, 제주 올레길 4코스고 바로 요 안쪽에 위치한 곳입니다. 뭐 아주 바닷가는 굉장히 가깝죠? 가깝습니다. 에어그라운드 이런 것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네, 태흥리가 되겠습니다. 태흥리가 되겠죠. 바로 이렇게 나란히 세 채의 집이 있는데 그 중에서 최고 오른쪽에 있는 요 주택이 이번에 경매 물건으로 나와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로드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또 보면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나란히 세 채가 되어 있습니다. 주위 환경을 보면 제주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역시 이렇게 열대 식물들이 있어서 이국적인 분위기네요. 바로 맨 우측에 있는 이 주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앞에도 앞마당이 있고요. 이렇게 도로 부분도 이렇게 해서 이 부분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맨 우측에 있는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똑같이 세 채를 지었죠. 세 채를 지어서 있습니다. 우측에는 살짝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시의 부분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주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죠. 예쁩니다. 네, 바로 이곳이 우측에 제시의 부분이 조금 있고요. 네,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죠. 입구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네, 바로 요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네, 제시의 부분이죠. 네, 뭐 헛간 같은 것으로 만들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내부 구조가 있네요. 네, 현관으로 들어가서 우측으로는 이제 안방이 있겠고 욕실이 있고, 또 좌측으로 들어가면 주방과 거실, 1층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곧바로 이제 2층 올라가는 계단이 안방 들어가서 있죠. 네.
네, 2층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오면은 네, 거실이 있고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블랭크, 이 부분은 천정이 층고가 더 높겠죠. 그렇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1층에 큰 거실, 큰 주방, 또 큰 방, 방과 딸린 화장실이 있고요. 2층에도 화장실이 있고 방이 하나, 작은 거실 하나 이렇게 있다. <coughs> 네, <coughs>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coughs> 네, 오늘은 휴가를 맞이하여 여러분들 제주도 많이 가셨을 텐데 제주도에 위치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 살펴봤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